아, 몰래 다가가가지고 제트 스트림으로 냈다 그냥 선풍기 시원하게 틀어줄 생각하니까 그냥 뿌듯하네 벌써. 적팀 루이스, 캐리스, 벨저, 엘리, 파수꾼? 그냥 시원하게 만들어줄 생각이 그냥 가슴이 두근거리네. 엘프 20 메자이가 그렇게 좋다던데 5명 다 때려서 스택 개빨리 찬다고요? 메자이가 때려서 차는 게 아니고 어시가 쌓여야 차는 거 아님? 나 근데 저 메자이 못 쓰겠음. 메자이 너무 힘듦. 뭔가 메자이 끼고 한 번 잘못 죽는다? 뭔가 그냥 내 손해보는 기분이야. 누구지? 누가 카를로스 20 제트 스트림 나선한 첫 개시해줄 사람이 누구지? 그냥 손만 들어봐. 카를이 찾아감. 자, 예로부터 카를로스는 그래. 맛있게 먹었니? 잘 먹나 궁금해서. 제트 스트림은 볼펜 아닌가요? 볼펜 맡기라. <laughs> 야, 누구든 이거 먹으러 오겠지. 엘리 온다, 엘리 온다, 엘리 온다, 엘리 온다. 안 오? 이걸 안 와? 왜? 아니, 왜 이렇게 몰려다니냐? 제트 스트림 나선한 좀 받아주실 분! 아니라게 림 먹어주실 분. 아니, 왜 별등으로 립을 먹지, 엘리야? 근데 그렇게 궁이 많아? 어? 뭐 남들보다 3배 많긴 해, 근데 너가.
짜릿하게 해주마.
날씨 좋고 어디 날려볼까?
뭔가 카를로스 이 녀석은 진짜 그냥 날씨 좋아서 날씨 좋다 하는 것 같네, 근데. 아니, 진짜 밖에 나왔는데 날씨 좋아서 그냥 기분 좋은 동네 애 바이브 같네, 그냥. 국민 2개 찍었습니다. 게임 시작 5분 동안 지금 궁 한 번도 못 썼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상대야! 아니, 안 터질 거면 끝까지 안 터지던가. 각성 왜 깼냐고? 기분이 좋잖아. 공 쓰면 강할 거란 기분이 좋잖아. 공을 쓰지 못했지만. 봐! 지금 대깨 각성이라니까. 각성, 각성, 각성. 그냥. 아니, 이 녀석들은 그냥 궁에 미친놈들이 그냥. 근데 이놈들은. 아니, 다 그냥, 어? 치매 할배 밑에서 다 배우고 왔네, 이거. 다 그냥 각성 끼고 왔네, 그냥. 지금이야.
저항.
진짜 개 못한다고요? 아니 죄송한데 진짜까지 붙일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냥 개 못한 건 인정해. 근데 진짜 개 못한 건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아니 방금 무리하게 들어온 벨전에 카운트 치려는 그런 느낌으로 공 깔아둘려 했잖아. 근데 캔슬됐을 뿐임. 다음부터는 진짜 개 못하네 말고 그냥 개 못하네를 부탁드립니다. 가로 20에 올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당연히 당연히 하죠. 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 벨저 녀석. 이런 싸가지 없는 벨저 녀석. 오케이 오케이. 궁 언제 쓰냐고? 오케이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아 진짜 뭐 이렇게 급하시나? 어? 다 때가 있고 사람이 그냥 어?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조금만 기다려. 지금이죠. 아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냥. 아니 그냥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 딱 잡기 한번 해주면서 그래 어? 기다려봐 보여줄게. 그래 그래 알았어. 당신들의 그 원성 잘 알아먹었음. 기다려보셈. 칼을 이제 시작임 그냥. 궁 한 번밖에 안 썼거든요 이때까지. 자 지금 리스폰드 루이스 오른쪽으로 림 먹으러 오겠죠. 내려오자마자 카를의 필살 절벽 콤보 백날 제트킥 콤보로 죽입니다. 말하는 대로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냥. 그리고 백업 펄레베 떠고도 엘리. 그래 너는 어린아이니까 어린아이는 살려줘 라고 말했지만 싸가지 없는 녀석은 교육을 받아야겠지. 바로 지금. 왜 안 맞냐? 엘리 잡았죠.
약해 약해.
바로 도망가기. 이러고 바로 오른쪽 달려. 오른쪽에 누가 온다? 립이 지금 그냥 가득가득 먹고 싶은 아니랑 근딜 원딜 녀석들이 와버린다. 그 녀석들 가를 만나면 그냥 죽은 목숨이다. 오, 야, 너 좀 친해. 어? 루붕아, 너 좀 친해. 어? 너 좀 심리전 잘하네. 아까 트루퍼를 실수로 못 먹은 4대 의미로 이번에 막도 먹었습니다. 이러고 바로 방금 윈드러너로 적팀 파수꾼 엘리한테 상당한 압박감을 줬죠. 쟤네 이제 쫄아서 제대로 못함. 아니 근데 여기에서 캐리스 안 맞은 거 조금 약간 이해돼? 아니 무조건 캐리스 맞는 줄 알았는데. 골목형 안 된다고? 야 사클은 되고 제트 스트림 나서는 안 되면 딱대. 어머나? 보였다 빈티메시. 아니야. 잘해볼게. 칼을 아직 손이 덜 풀렸음. 칼을 첫 판이라 그래 지금. 아니 오늘 방금 게임 켜서 방금 업데이트했음. 미안해. 어? 아니 지금 오늘 첫 판이라 그래. 어? 손이 덜 풀렸음. 우리 팀아. 어? 잘해볼게. 기다려봐. 어? 어? 잠깐만. 무적 용동 대신 무적 제트 스트림. 그냥 냅다 깔아서 냅다 앞에 가서 앞에 있는 애들 다 빨아먹고. 안 오나? 너 안 오나? 오케이. 한번 와주면 안 되나?
날씨 좋고 어디 날려볼까?
얘들아 칼을 준비 완.
높이 높이.
칼을 언제든지 출격 준비 완. 야, 어? 아, 공이구나 마티나. <laughs> 아니 마티나. <laughs> 엘리야 혹시 나 봤니? 다 탈백이다. 아, 한 번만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트럭 못 뺏은 게 좀 아쉽네. 아, 원딜 다 실패. 이거 엘프랑 소통만 됐어도. 그러면 엘프가 냅다 개 호감력 공, 아, 공이 없는데? 이거 카레 한 번 더 해보자. 제트 스트림? 오케이. 너 어떤 취향인지 알겠어 내가. 와, 매칭 칼 매칭 아니었다고. 그 와중에 저격한 거 보소. 그 세컨궁 업데이트 했으면 세컨궁 좀 하쇼. 뭐 레오를 또 합니까 이 사람은 또. 세컨궁 쓰라고 세컨궁 업데이트 했으면 세컨궁이나 하지. 참. 아, 그냥 온 세상이 세컨궁이다. 라인 박을게. 레오 뚜벅뚜벅 걸으는 소리 그냥 세상 사람들 다 알게 들리네 그냥. 아무 왼쪽이긴 함. 제트 스트림? 제트 스트림? Do you know jet stream?
아니 비행 중에 뭐 이상한 게 막 머리 위에 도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파요! 하지만 원큐만 안 난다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후!
벌써 쓰러진 거야?
그냥 궁 막 써야겠다.
완벽해요.
자, 아끼똥? 그거 할 바에 궁 막 쓴. 근데 안 죽었어. <laughs> 머쓱하게 안 죽었어. 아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죽어라. 응? 뭘 그렇게 방패를 하루 종일 들고 있음. 그냥 쉬어. 어? 뭘 방패를 하루 종일 들고 있냐 그냥. 트로퍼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바로 뒤돌아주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보고 싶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깔끔하게 뒤돌아서 두 명 마무리 해주고 몰래 숨어있는 레오노르 그냥 불쌍하니까 냅둬. 그냥 한번 살려드렸습니다. 다시는 방패를 끝까지 들고 있지 마. 어? 방패 그냥 피곤하면 내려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고생이 많아. 자, 누가 하자. <laughs> 아니 이거 이 맛이네. 아니 그냥 탱커한테 냅대 서비스 들어가는 게 이게 그냥 맛있네 이게. 자, 탈숙이 들어갑니다. 어? 카를로스 나선환 어떻게 쓰는지 대충 감 잡았다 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핑이네.
아니? 아니, 구르고 있었냐고요? 쟤는 엘프인데요? 나이업이야. <laughs> 나이업이 누가 보면 맞아서 나는 소리인 줄 알겠네 저거. 씨. 아니 뒤통수 맞으셔서 비명 지르시는 것 같네.
카를로스가 간다.
나의 차례인가? My tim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지금이 바로 제트 스트림. 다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이드로 빌드업해. 그냥 시야 안 들켰죠? 들켰죠? 아니 제트 스트림이 딜 고점이 높네 이게. 사클은 이게 더 난이도 쓰는 난이도가 좀 더 쉬운데 약간 딜 고점이 얘가 훨씬 높네. 아니 그리고 장포 쏘기 전에 빨아먹는 맛이 좀 있는 것 같아. 아니 냅다 궁으로 적팀 빨아버리니까 이게 약간 그 흡입하는 맛이 좀 좋은데? 아 근데 죽었다 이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그래 갈게. 2단계? 많이 먹어. 허허 왜 이러시나? 어? 허허 내 사장, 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사장 왜 이러시나? 어? 원투데이 하나, 어?
아군 타워가 파괴.
자, 제트 스트림 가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제트 스트림!
그래요?
아니? 임무 완수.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엘프리덴님 지금 찾아갑니다. 엘프리덴님 지금 찾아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에밀리님 섭섭하실까봐 미리 올라가서 대기 타겠습니다. 에밀리님 섭섭하시면 안되니까. 에밀리님 다급하게 지금 올라가시는데. 자, 서비스 가자. 어디 갔어 얘? 아니 졸로 갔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미안해. 그치만 굴러버리는 걸 어떡해. 미안해. 제트 스트림 10초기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니, 와, 오, 오, 야, 시원하다. 그냥 재미가 있다 이 녀석은. 어? 카레? 그래, 이 녀석은 재미 고트임 그냥. 아, 궁으로 다음에 누구 빨지 생각만 해도 그냥 기분이 좋네 그냥. 엘프 이미 잊은 거 아니냐고요? 잊었다니 엘프가 들으면 섭섭하겠네. 엘프 잊은 게 아닙니다. 그냥 쉬는 것뿐이야. 엘프 잠깐 쉬는 것뿐이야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필인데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트 스트림 가자! 그래, 이 녀석은 재미 고투임 그냥. 어? 안 죽어도 돼. 시원했으면 됐지. 시원했으면 됐지 뭐. 안 죽어도 돼. 자, 올라가 올라가. 타워 이득 봐야지. 타워 이득 봐야지 그냥. 어? 달달하게 그냥 타워 이득 봐야지. 다무장 박아갖고. 아이고 다무장. 아니 다무장. 아니 근데 골목공이 안 되는 게 살짝 아쉽긴 하네. 하긴 골목공 됐으면 너무 사기인가? 하긴 사클이랑 차이도 두 개 내야지. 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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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니 확실히 사클이 후반에 힘 좀 빠지는 그게 있는데 딜이. 얘는 그런 거 없긴 함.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그냥. 아, 맥시모 또 돌아버렸습니다. 트루퍼 과감하게 땡기겠습니다. 너무 필요 안 돼.
날씨 좋다. 어디 날려볼까?
일단 재수없는 에밀리부터 들어가시고. 아니.
그냥 내려라 방패. 그냥 내려. 응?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건 아니지?
그냥.